어, 저 광고의 남편 너가 산 거 아니야?
맞아. 이 광고를 보고 마음에 들어서 샀어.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이 광고를 하니까 사고 싶더라고.
그래? 나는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이 광고를 해도 별로 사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어.
나도 그래. 나는 광고만 나오면 건너뛰어.
그렇구나. 나는 평소 광고에 흥미가 많아서 재미있는 광고가 나오면 집중해서 봐.
나도 가끔 재밌는 광고가 나오면 집중해서 보지만 요즘 가장 광고가 너무 많아서 보기 꺼려져.
그럼 우리와 같은 학생들이 광고가 어떻게 어떤 영향을 학생에게 미치는지 그리고 학생들이 어떤 광고가 가장 인상이 깊은지 광고에 대해 궁금하지 않아?
맞아, 우리도 궁금해.
맞아, 우리도 궁금해.
여러분들도 광고를 보면 궁금한 점이 생기지 않으신가요?
그럼 저희와 함께 알아봅시다.
저희들은 일상생활에서 광고를 자주 접하게 되는데 학생들에게 광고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궁금하여 광고를 보면 구매 욕구가 생길까에 대한 주제를 정하게 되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자주 접하는 광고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중고등학생들 대상으로 7월 1일부터 7일간 총 122명의 학생들에게 온라인 설문조사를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학생들은 평소 광고가 나오면 광고에 대해 집중을 하는지에 대해 궁금해서 학생들은 평소 광고에 대해 집중을 하는지 궁금해서 거기에 대한 질문으로 설문조사를 해봤습니다. 그 결과 총 122명 중 20.5%인 25명이 광고를 집중해서 본다고 말하였고 평소 집중해서 보지 않는 학생이 79.5%인 97명이 답하였습니다. 광고를 집중해서 보는 사람이 더 많을 것 같다는 저희의 예상 결과와 반대로 광고를 집중해서 보지 않는 학생들이 월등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광고를 보지 않는다라고 답한 학생들에게 왜 그런지 이유를 설문조사해봤습니다. 그 결과 총 122명 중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한 광고에 대해 별 관심이 없고 가장 광고가 너무 많다라는 이유가 나왔습니다.
광고를 보고 제품을 구매한 적이 있는가? 라는 질문에서 총 122명의 학생들 중 42%인 52명이 제품을 한 번 이상 구매해 본 적이 있다고 답하였고 57%인 70명이 광고를 보고 제품을 한 번도 구매해 본 적이 없다고 답하였습니다.
그리고 광고를 보고 난 후 어떤 점이 가장 인상에 남을까라는 질문을 한 결과 광고 제품이 가장 인상에 남는다고 답하였습니다. 또한 자신이 좋아하는 연예인이 광고를 하면 더 구매 욕구가 생길까라는 질문에 총 122명 중 56.6%인 69명이 구매 욕구가 더 생긴다라고 답하였고 43.4%인 53명이 구매 욕구가 더 생기지 않는다고 답하였습니다. 그 다음 어떤 광고 매체를 가장 많이 접할까라는 질문에 가장 많은 65.2%의 학생이 인터넷에서 광고 매체를 가장 많이 접한다고 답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광고를 보면 구매 욕구가 생길까라는 질문에 63.1%인 77명의 학생들이 광고를 보면 구매 욕구가 생기지 않는다고 답하였습니다.
학생들을 대상으로 가장 인상 깊었던 광고가 무엇인지에 대해 질문한 결과 첫 번째로는 동원참치가 나왔고, 두 번째로는 오로라MC, 세 번째로 트로피카나, 네 번째로 야놀자가 나왔습니다. 위의 결과들은 우리 학생들에게 익숙한 광고들인데요. 이 광고들의 특징을 분석했을 때 모두 유명한 연예인이 나오고 중독되는 노래, 인터넷 플랫폼과 같은 광고라는 공통점이 나왔습니다.
이 위의 총 결론으로는 학생 대다수가 광고를 집중해서 보지 않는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이에 대한 이유로는 광고에 별 관심이 없었고 과장 광고가 너무 많아 보기 불편하다는 점이었습니다. 광고에 대해 많은 궁금증에 대한 답으로는 대부분 광고를 보고 제품을 사본 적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광고를 보고 난 후 광고 제품이 가장 인상 깊다는 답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반 이상의 학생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연예인이 한 광고를 보고 구매 욕구가 더 생긴다라는 답을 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학생들이 평소에 가장 많이 노출되어 있는 인터넷에서 광고를 가장 많이 접한다고 응답하였고 광고를 보고 구매 욕구가 생기지 않는다는 총 결과가 나왔습니다.
통계 포스터를 만들면서 사람들은 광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세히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예상 밖의 조사 결과가 나와 놀랐습니다. 광고에 대해 조사하다가 다양한 광고를 보고 배울 수 있었으며 광고에서 노래, 모델 등이 큰 비중을 차지한다는 것이 이번 조사에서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